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무브먼트 가져와 봤는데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 연일 두 자릿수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기존에 나왔던 이 하락분을 거진 다 메꿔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이러한 상승을 뒷받침하는 배경에는 지금 많은 crypto 전문가들이 지금 비트코인 12만 달러 단기 급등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데, 여기에는 주요 상승 요인 4가지 이유를 예로 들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지금 시장 정세에 따른 가격의 즉각적인 반응과 연준에서의 매파적 기조가 꺾이면서 내놓을 금리 정책, 더불어 유가 하락과 차트의 기술적 지표 등이 이러한 상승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지금 무브먼트의 방향성 또한 우리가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그려보면서 오늘 중요한 쟁점을 제대로 한번 파악해 볼 건데요. 제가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들은 시장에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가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막 추세 전환하고 시동 걸리기 직전이라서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다 얘기해 볼 거니까 그에 따른 매수매도 전략을 미리 잘 세워두셔서 우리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무브먼트로 손실났던 거 금방 메꾸면서 빠른 시간 내에 더 큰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방법까지도 상세하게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선 얼마 전 제가 보내드렸던 추천 코인에서 또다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면서 제가 이 말씀드렸던 가격에 매매 진행하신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셨었죠. 자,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단순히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와서 이렇게 저점이라 생각하고 아무데서나 막 잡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라 제대로 이런 폭발적인 불기둥을 보여주기 시작할 바닥 부근에 중간중간 가격이 튀면서 매집이 완벽하게 딱 잡힌 코인을 보셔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그런 차트에다가 코인 재단에서의 호재 일정까지 나와준다면 이런 식으로 단숨에 세력 목표가까지 500% 1000% 찍는 거 일도 아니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차트가 이미 완성되어 있고 이 재단에서의 거대 상승 재료가 나와줄 그런 코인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 단시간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켰던 화면의 코인들처럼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코인도 이 바닥에서 완벽한 차트와 이 재단 일정이 나와줬기 때문에 언제 급등이 나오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시면 제가 5월 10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아침에 히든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그 당시 영상에서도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파이코인 현재 0.75달러 부근 바닥 저항 라인에 거래량 실리면서 뚫어준 상태라면서 이 차트와 함께 현재 코어팀에선 mainnet 업데이트, lockup 스케줄까지 나온 상황이니까 지금처럼 사람들 관심이 꺼져 있을 때 슈팅이 크게 나올 수 있으니 꼭 집중하고 계시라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담으실 분들은 이 4시간 봉 기준 0.7달러 부근에서 해당 자리를 강하게 지지받고 있으니까 우리가 단기 목표가를 여지껏 과대낙폭 나왔던 거 매물 어차피 없으니까 다 무시하고 이 상장 첫날의 종가 부근 강하게 지지받던 1.6달러까지 보면서 이렇게 100%가 넘는 수익을 한번 먹어보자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려드렸던 것처럼 정확히 1.66달러 딱 찍고 이렇게 저항 맞고 윗꼬리 달고 내려왔었죠.
제가 말씀드린 바로 5월 10일 오후 5시에 이때 정확히 매수 잡으시고 다음날이었던 5월 11일 이날 아침부터 크게 슈팅이 나오더니 그대로 단 이틀 만에 1.66달러까지 달성을 해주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 100%가 넘는 무려 135%라는 수익을 이틀 만에 달성을 했던 겁니다. 제가 잡아들었던 이 타점에서 약 130%가량 수익을 달성했는데 이 당시 드셨던 분들 모두 다시 한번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파이코인 만약 이때 1000만원을 매수하셨다면 금세 2300만원이 됐을 것이고 1억을 매수하셨다면 2억 3천만원으로 단 이틀 만에 남들 몇 년치 연봉 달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단번에 벌어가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뭐 물론 좀 오버해서 말하기도 했지만 각자 이렇게 사정에 따라서 이렇게 단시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는 말이고요. 뭐 파이코인 외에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대상승이 나와줄 만한 그런 코인 이전부터 이렇게 발굴할 때마다 기본 세네 자릿수 수익률을 드실 수 있게 꾸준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해당 내용 관련해서 새롭게 또 나온 종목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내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폰번호 보이시죠? 010-4267-1543으로 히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른 시간 내에 답장으로 상세히 적어서 보내드릴 겁니다. 이런 식의 큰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시간을 투자해서 잘 찾아보기만 한다면 어디선가 남들 아무도 모르게 대상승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우리가 이렇게 쏘기 전에 미리 분할로라도 잡아놔야 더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는 거고요. 뭐 제가 이미 지난 거 가지고 허세 부리는 게 아니라 또다시 이런 상승이 유력한 종목을 발굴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계속 말한 것처럼 차트가 완벽한 저점을 이루고 있고 재단에서의 특별한 일정이 나와줬다면 뭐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런 거 관계없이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 월급 또는 연봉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히든 종목 단기나 수익 목표가도 모두 제시해드릴 테니까 조금이라도 저점에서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 그대로 히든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대놓고 공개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뭐 전처럼 저에게 단순히 구독자신 거 인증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보기 편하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솔레이어 먹을 때 들었었던 문자고 이게 방금 보셨던 파이코인인데 그냥 영상 좋아요만 누르신 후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67-1543으로 이분들처럼 이렇게 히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답장 드리면 이 말씀드린 목표가 매수가 확인하시고 그냥 해당 가격 라인에다가 좀 분할로 예약만 해두셔서 그저 편하게 수익 보시면 되는 겁니다. 뭐 밑져야 본전이니까 그냥 이렇게 종목 받아보셔서 이 코인이 진짜 그만큼 올라주는지 확인이라도 꼭 해보시고요. 요즘 같은 장에 이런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영상 봐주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이게 무슨 종목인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튼 그래서 다시 한번 화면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267-1543으로 딱 히든이라고만 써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빠른 시일 내 상승이 유력한 히든 종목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란과 이스라엘의 휴전합의 소식에 따라서 상승이 나와주면서 기존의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던 금값은 하락하고 이 증시나 가상화폐 시장은 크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전부터 계속해서 이 암호화폐 자체는 뭐 중동 리스크나 악재가 많았던 이 시장 정세에 따라서 가격이 계속해서 곤두박질치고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가장 큰 악재였던 이 전쟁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지금 점차 안정을 찾고 있고 이 코인 시장에 다시 한번 유동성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우선 금리 인하를 예로 들어볼 수가 있겠는데 연준 파월 회장의 매파적 기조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부 분위기 자체로서는 상당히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실정이고요. 이 옵션 시장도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비트코인 반등으로 선물시장 옵션 거래 숏 포지션을 잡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대거 청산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추가 손실을 막고자 롱 매수 포지션으로 급전환하면서 이는 곧 현물시장에서도 하락하던 추세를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배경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따라서 이런 지정학적인 이슈에도 지금 VC 초창기 투자자들이나 각종 금융가들은 이렇게 트럼프 한마디에 일희일비하는 단기 보유자들의 매도와 방금 보여드린 옵션 거래 청산 같은 흐름 자체를 오히려 시장 정세를 이용한 일종의 개미털기로 보고 있던 상황이고, 이처럼 각종 리스크 속에서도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를 확대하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2023년도 강세장 초입 부근과 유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매도가 아닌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모아가야 한다는 입장을 취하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코인도 차트상 특정 구간에 대량의 거래량 실리면서 열심히 말아올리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과 고래들이 지금껏 나온 하락이나 횡보를 오히려 좋은 매집기로서 삼고 있었단 말인 거고요. 이제 앞으로 나올 이슈들이나 재료들이 이 무브먼트의 상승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는 대형 호재들로 가득 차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이 우상향하는 차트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승하는 건 알겠는데 우리가 이걸 언제까지 끌고 가고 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당장 이런 데 물려 있어가지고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이슈나 재단 측 일정들 싹 정리해둔 거랑 이때 추가 매수 못 잡으신 분들 재차 추가 매수 타점이 왔을 때 가격 라인과 또 목표하시는 목표가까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이 PDF 파일로 만들어둔 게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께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 해당 PDF 파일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지금 아래 배너에 보이시는 010-4267-1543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해당 종목명 무브먼트라고만 써서 문자 보내놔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각각 처해 계신 상황이 다 다르니까 이런 상황에 맞도록 타점 수정하면서 각자에 맞는 그런 시나리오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 계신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고요. 결국 다들 손실 보지 않고 더 큰 수익으로 탈출하려면 이 본인에게 맞는 대응 전략을 짜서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제 번호 010-4267-1543으로 이 무브먼트라고만 써서 문자 한 통 넣어놔주시면 제가 이 종목 최대한 빠른 시간에 탈출하고 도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